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식물입니다. 오늘은 성사동에 있는 다육이 아지트에 왔습니다. 묵은둥이들이고요. 오래 굳혀진 아이들로 이렇게 예쁘게 세팅을 해주셨는데요. 와, 색감들도 예쁘고 또 수형도 예쁘고, 자, 가격 착한 아이들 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뽑아서 실물 배송합니다. 와, 여기 앞쪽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녹기란이 자, 가격이 정말 착하고, 와, 예쁜 꽃이 피었네요. 이렇게 노란 꽃이 피었어요. 녹기란 요거 오늘 아지트에서 오천 원씩 해서 이 아이 올려드릴게요. 수형들도 이렇게 예쁘고요. 목대가 튼실합니다. 자, 방울방울 이렇게 달렸고요. 자, 여기는 칠 점 오 센티미터 푸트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인데 색감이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 오늘 자, 아지트에서 오천 원씩 해서 자, 이 아이 올려드릴게요. 자, 진짜 예쁩니다. 사이즈가 상당해요. 자, 요거 오천 원에 자, 녹기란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후레뉴입니다. 이만 팔천 원이에요. 자, 여기 화분은 제외입니다. 실물 가격이에요. 화분도 문의하시면 구매 가능한 아이입니다. 후레뉴 이만 팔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색감 정말 예쁘죠. 아주 오래 다져져 가지고 땡글땡글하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별의 눈물입니다. 자, 별의 눈물 요 꽃 좀 보세요. 자, 이렇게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여기 있는 아이들도 실물 가격입니다. 자, 이렇게 심어 놓았는데 정말 예쁘죠. 자, 이 아이도 구매 가능합니다. 별의 눈물 만 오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고사홍 철화 묵은둥이 이만 사천 원입니다. 와, 앞쪽에 쌩얼이 있고요. 철화가 뒤쪽으로 상당히 많습니다. 자, 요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드로잉 만 칠천 원입니다. 자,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 드로잉 만 칠천 원. 자, 요건 만 칠천 원이고요. 조금 가격 더 나가는 아이. 자, 이 아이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죠. 자, 얼굴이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자, 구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요거는 삼만 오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아르제입니다. 만 원이에요. 자, 여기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르제. 와, 요거 잎장 끝 좀 보세요. 손톱 끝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어요. 자, 아르제 물들면 진짜 예쁜 아이죠. 이 아이가 만 원입니다. 버닝입니다. 오만 원이에요. 버닝. 여기는 십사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주 빨갛게 물든 아이예요. 수연입니다. 만 육천 원이에요. 수연. 자, 수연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을려심입니다. 요거 만 팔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요거 와, 대품이라 그래도 돼요. 대품이에요. 대품. 자, 요렇게 사이즈가 좋고요. 잎장 끝이 너무 예쁩니다. 자, 목대도 아주 튼실하고요. 피치스 앤 크림 요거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오래 묵은 아이고요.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아요. 자, 목대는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십칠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러우입니다. 만 팔천 원이에요. 자, 러우 아주 새빨갛게 물들었고요. 정말 예쁜 아이. 자, 러우. 자, 이렇게 생겼어요. 만 팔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조이입니다. 조이 만 팔천 원이에요. 여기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얼굴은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튼실합니다. 할로윈 철화입니다. 요거는 이만 원이에요. 자, 이만 원. 여기 쌩얼이 있고요. 자, 이쪽으로 얼굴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목대 보여드릴게요. 목대는 이렇게 튼실합니다. 여기도 이만 원입니다. 철화가 있고요. 앞쪽으로 쌩얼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는 목대가 이렇게 튼실합니다. 아우, 깊은 분에 심어주니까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여기 풀분에 심어져 있는데 이런 아이들은 깊은 화분에 심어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또 수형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들도 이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자, 얼굴은 이 두짜리예요. 자, 파랑새 적심 군생이에요. 이 아이는 만 원입니다. 적심 군생. 자, 이 아이는 얼굴이 삼 도예요. 벤바디스입니다. 팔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벤바디스 상당히 사이즈가 좋고요. 얼굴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얼굴 두수 좀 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와, 이거 자, 사이즈 한번 볼게요. 여기 끝부터 자, 요렇게 이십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이십 센티미터. 얼굴이 상당히 많아요. 자, 벤바디스 물들면 오렌지색으로 예쁘게 물드는 아이인데요. 얼굴이 상당히 크고요. 진짜 많습니다. 아주 떼글떼글 붙어 있어요. 와, 여기 있는 아이들은 모모카 금입니다. 모모카 금 칠천 원이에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목대도 자, 목대 이렇게 튼실해요. 자, 보이시나요? 목대? 자, 요거 모모카 금입니다. 칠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여기는 로망입니다. 로망. 요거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빨갛게 물드는 로망. 얼굴이 이렇게 따글따글 붙어가지고 아주 건강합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로망 칠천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타이니버거입니다. 타이니버거. 자, 얼굴이 이렇게 많습니다. 자, 십 센티미터 포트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자, 풀분에 심어져 있는 요거 타이니버거 만 원입니다. 수형은 자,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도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많아요. 타이니버거 만 원이고요. 벤바디스 만 팔천 원입니다.
와, 여기 사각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 정말 예쁘죠. 자, 벤바디스. 자, 이 아이 만 팔천 원. 자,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누다입니다. 이만 팔천 원이에요. 누다 이만 팔천 원. 자, 목대는 이렇게 튼실하고요. 얼굴 수형이 이렇게 생겼어요. 얼굴이 다 젖어가지고 아주 떼글떼글 이렇게 묵은 아이입니다. 키싱 자연 군생이에요. 키싱 자연 군생 이 아이는 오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 전체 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예쁘죠? 이 색감 좀 보세요. 자, 밭 가볼까요? 와, 손톱 끝 좀 보세요. 아주 잎장 끝이 빨갛게 물이 들어가지고 정말 예쁜 아이. 자, 수형은 자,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키싱 자연 군생입니다. 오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펜지 자연 군생입니다. 칠만 원이에요. 자, 칠만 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얼굴이 상당히 많죠. 이 목대 좀 보세요. 와, 이 아이는 진짜 나이백입니다. 요거 자, 얼굴 큰 아이 하나 재볼게요. 십일 센티미터 합니다. 십일 센티미터. 자, 요렇게 한 아이들이, 자, 이 아이들은 얼굴이 조금 작아요. 요렇게 많은 얼굴을 하고 있네요. 칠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흑괴리 이만 오천 원입니다. 흑괴리. 자, 목대가 아주 튼실하고 예뻐요. 자, 흑괴리. 핑크 플로라 삼만 팔천 원입니다. 아주 새빨갛게 물이 들어서 정말 예쁘죠. 자, 요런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 정말 잘 어울리고 예뻐요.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 핑크 플로라 삼만 팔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요쪽으로 자, 요렇게 이 아이는 핑크베라입니다. 핑크베라. 자, 핑크베라 칠천 원이에요. 여기도 칠 점 오 센티미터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자, 핑크베라 칠천 원씩 올려드릴게요. 줄리아입니다. 팔천 원이에요. 줄리아 팔천 원. 자, 목대는 요렇게 자, 한 몸이에요. 팔천 원. 이 아이도 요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들 팔천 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 마룬힐입니다. 이만 육천 원이에요. 이만 육천 원. 자, 목대들이 다 이렇게 생겼어요. 얼굴들이 다 젖어가지고 요렇게 작아졌어요. 진짜 예쁘죠. 얼굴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자, 이 아이 마룬힐 이만 육천 원입니다. 파스텔 철화입니다. 파스텔 철화. 자, 철화 요렇게 잘 엉겨 있어요. 만 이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있는 아이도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는 십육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예요. 파스텔 철화 만 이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노을입니다. 만 팔천 원이에요. 자, 노을. 수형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도 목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수형이 진짜 예뻐요. 자, 요 뒤쪽으로도 얼굴이 이렇게 있어요.
자, 이 아이 노을 만 팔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수연 자연 한몸이에요. 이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자, 전체 얼굴 요렇게 생겼어요. 진짜 예쁘죠? 얼굴 자체가 꽃입니다. 목대는 요렇게 튼실해요. 자, 여기에 노을 요 만 팔천 원짜리고요. 이 아이도 요렇게 생겼어요. 자, 노을 여기 두 개 있습니다. 얼굴 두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도 있어요. 와, 이쪽에 진짜 예쁜 아이입니다. 요거 로스코프 자연 군생이에요. 이 아이가 십오만 원인데요. 얼굴이, 자, 멀리 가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오래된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자, 전체 모습은 이렇게 얼굴이 셀 수가 없어요. 워낙에 얼굴 두수가 많고 진짜 오래된 아이라서 이 색감 좀 보세요. 입장이 로스코프 입장이 이렇게 작아졌어요. 이런 아이들이 이렇게. 자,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입장 끝부터 이거 삼십 센티미터 합니다. 삼십 센티미터. 와, 요거 십오만 원. 자, 요거 데려가세요. 가격 진짜 저렴한 아이입니다. 로스코프. 자, 요거 작은 아이들도 있다고 합니다. 누미너스 만 사천 원입니다. 누미너스 만 사천 원. 요렇게 생겼어요. 자, 목대 요렇게 튼실하고요. 얼굴은 뒤쪽에도. 자, 여기 입장이 상당히 단단합니다. 요거 아주 단단하게 생겼어요. 줄리아나 이만 오천 원이에요. 줄리아나 이만 오천 원. 자, 여기 십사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얼굴이 요렇게 많아요. 자, 뒤쪽으로도 요렇게 많은 얼굴을 하고 있는 줄리아나 이만 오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석연화 삼만 원입니다. 와, 완전 요거 살구색을 하고 있네요. 자, 얼굴들이 진짜 예쁘고요. 목대들 좀 보세요. 여기도 자, 십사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석연화 진짜 오래 굳혀진 아이입니다. 삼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괴마옥입니다. 요거 삼만 오천 원이에요. 삼만 오천 원. 자, 이렇게. 진짜 많죠. 여기 지금 요런 데는 막 꽃도 피려고 그래요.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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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사 센티미터 사각 풀분에 심어져 있는 괴마옥입니다. 삼만 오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플로리 디티 사만 원입니다. 여기도 십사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얼굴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뒤쪽으로 얼굴이 요렇게 생겼어요. 진짜 많죠. 묵어가지고 얼굴이 진짜 이렇게 떼글떼글 작아졌어요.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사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레티지아, 레티지아 이거 만 사천 원인데요. 이거 좀 보세요. 다 꽃대를 이렇게 물고 있어요. 여기, 아우, 이 아이 좀, 아이고 무거라. 목대가 요렇게 생겼어요. 아주 새빨갛게 물이 들었고요. 잎장 좀 보세요. 다 젖어가지고, 자, 요렇게 여기도 자, 요 속에 아가 좀 보세요. 아주 빠글빠글 나오고 있네요. 요 아이 만 사천 원인데요. 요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데려가세요. 진짜 만 사천 원 저렴한 아이입니다. 와, 요쪽으로 자, 요 아이는 이름이 뭐죠? 이름 어디 갔죠? 자, 여기 이름 어디 갔죠? <laughs> 이름이 빠졌어요. 자, 요거 아르제 만 팔천 원입니다. 아르제 만 팔천 원. 와, 십이 센티미터 사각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죠. 사장님 요게 없어요.
피치걸.
자, 만 팔천 원. 자, 요렇게 피멍이 든 아이처럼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요. 진짜 예쁘죠. 요거 아, 만 팔천 원에 아르제. 자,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사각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 자, 모스폴입니다. 만 이천 원이에요. 자, 만 이천 원. 요렇게 생겼어요. 진짜 예쁘죠. 여기는 자, 플로린제아나, 폴리린제아나 사만 원입니다. 자, 사만 원. 진짜 예뻐요. 자, 가운데 이렇게 있고요. 양쪽으로 자, 요 자구 나온 모습 좀 보세요. 자, 새빨갛게 물이 들어서 정말 예쁜 아이. 폴리린지아나 요 아이는 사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 피치걸입니다. 만 팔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만 팔천 원. 자, 여기 저기 아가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기 아가. 자, 요거 조만간에 아가가 자, 얼굴을 빼꼼히 내밀고 자, 나올 것 같아요. 목대는 이렇게 튼실한 아이입니다. 이 아이 피치걸 만 팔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이 아이도 만 팔천 원. 자, 이 아이도 지금 여기 아가가 나오고 있어요. 목대가 이렇게 튼실합니다. 자, 요거 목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도 만 팔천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매직잼 골드예요. 만 원입니다. 자, 만 원.
네, 선탄이가 해주나.
자, 여기 손도 이쪽에 자, 입장 요 끝에 생장점에 나오는 요 색감 좀 보세요. 요렇게 색감이 정말 예쁘게 나왔죠. 와, 수형도 예쁘고요. 요 아이가 만 원이라고 합니다. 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요쪽으로 푸베센스 오천 원입니다. 자, 푸베센스 오천 원. 자, 꽃대를 다 이렇게 물고 있고요. 잎장이 빨갛게 물이 들어가지고 정말 예쁩니다. 자, 칠 점 오 센티미터 사각 풀분에 심어져 있는 푸베센스 요 아이는 오천 원씩 해서 올려드릴게요. 여기 블루스카이 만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구 센티미터 사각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자, 삼 두짜리 블루스카이 만 이천 원. 모나미 이만 사천 원입니다. 색감 정말 예쁘죠. 자, 요거 모나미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목대들은 요렇게 튼실해요.
와, 진짜 예쁘죠? 요거 요거 목대 좀 보세요. 진짜 오래된 아이입니다. 자, 오렌지색으로 물이 들었어요. 이 아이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모나미. 이 아이도 이만 사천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물방울 베리입니다. 와, 가격은 삼만 팔천 원이고요. 오래 다져진 아이. 자, 색감이 이렇게 살구색으로 물든 아이입니다. 물방울 베리 삼만 팔천 원에 올려드릴게요.